전설야담, 전생의 인연. 옛날 경기도 화성 땅에 갓 결혼한 금실 좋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이었고 여러 면에서 아내를 끔찍이 위해 주었습니다. 아내는 항상 남편 의견을 존중했고 살림을 알뜰하게 꾸려나갔기에 두 사람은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들을 매우 금실 좋은 부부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내에게는 한 가지 근심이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그렇게도 자상하던 남편이 어느 날 술을 마신 후 회초리로 자신을 때렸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왜 그랬냐고 물었지만 남편은 자신의 폭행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부인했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다투기 싫어서 그냥 넘어갔으나 얼마 후 남편이 술을 마시고는 같은 일을 반복했습니다. 거나하게 술에 취한 남편은 회초리로 아내를 마구 때렸습니다. 아내가 왜 이러냐며 저항했지만 아무 소용없었고 남편은 몇 차례 더 매질하다 쓰러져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뜬 남편은 울고 있는 아내에게 무슨 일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아내는 시퍼렇게 멍든 자기 몸을 보여주면서 남편에게 간밤의 일을 말했습니다.
이게 모두 당신에게 맞아서 생긴 멍이에요. 제발 그만두라고 애원했지만 당신은 사정없이 저를 때렸지요.
그러자 남편은 어이없다는 듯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뭐라고? 내가 당신을 회초리로 때렸다고? 사랑하는 당신을 뭐 때문에 때린단 말이오?
모르는 척하지 마세요. 지난번에도 술 마신 날 밤에 제게 매질을 하고는 다음날 아침에 모르는 일이라고 발뺌했잖아요.
아내가 울면서 항변하자 남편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도무지 모를 일이군. 내가 사랑하는 당신을 회초리로 때리다니.
남편은 아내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자기 머리를 치며 자책했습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정말 기억에 없는데. 내가 왜 그랬을까?
하지만 이 일은 어느 사이 마을 사람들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밤중에 누군가 우연히 남편의 폭행과 아내의 비명을 목격했다가 소문을 퍼뜨린 모양이었습니다. 하여 마을 사람들은 그 일로 수군수군댔고 친구 한 명이 조심스레 그러지 말라고 충고했습니다. 그 말에 남자는 불쾌감을 느꼈습니다.
뭐야, 자네가 뭔데? 남의 일에 참견이야. 상관하지 마.
그날 남자는 기분을 풀고자 술을 마셨고 술에 취해 집으로 가서 다시 회초리로 아내를 때렸습니다. 다음날 아침 남자는 아내의 멍든 몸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그저 눈물만 흘릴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때부터 아내의 밝은 얼굴은 근심이 가득한 얼굴로 변했습니다. 그저 남편이 술을 마시지 않기를 바랄 뿐 무표정하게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팡이를 쥔 탁발승이 시주를 하러 왔습니다. 여자는 정성껏 쌀 한 되를 퍼서 스님에게 공양했습니다. 스님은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돌아서려다가 수심 깊은 얼굴을 보고 여자에게 까닭을 물었습니다. 여자는 처음에 말하지 않으려 했으나 인자한 스님의 태도에 말문이 열려 남편의 술버릇을 말했습니다.
평소엔 더없이 자상한데 술만 마시면 회초리로 저를 사정없이 때립니다.
스님이 회초리로만 때리냐고 되묻자 여자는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이야기를 모두 들은 스님은 뭔가 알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더니 여자에게 대책을 말해줬습니다. 스님은 집안에 회초리가 될 만한 것은 모두 치우고 갈대를 한 다발 묶어서 마루 끝에 놓아두라고 말했습니다. 여자가 의아해했지만 스님은 일단 시키는 대로 해보라고 강하게 권했습니다. 이해 가지는 않았으나 여자는 스님의 당부대로 집안을 정리한 후 갈대를 한아름 꺾어다가 수십 개씩 묶어서 마루 끝에 놓아두었습니다. 그날 남편은 뭔 일이 있었는지 술을 마시고 늦게 들어왔습니다. 여자는 남편을 맞이하며 말했습니다.
여보, 늦으셨네요. 어서 들어가셔요.
그러자 남편은 화를 벌컥 냈습니다.
남편이 좀 늦었기로써니 어쨌단 말이야.
남자는 갑자기 불같이 화내면서 마루 끝에 놓여있는 갈대 묶음을 들어 아내를 마구 때렸습니다. 갈대는 대가 약한지라 아무리 맞아도 아프지 않았기에 여자는 잠자코 계속 맞았습니다. 남자는 갈대 묶음이 흐트러지면 다른 갈대 다발을 집어서 계속 아내를 때렸습니다. 그렇게 수십 차례 매질을 한 끝에 남자는 지쳤는지 그 자리에서 쓰러져 잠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남자는 다정한 남편으로 돌아왔지만 간밤의 일은 기억하지 못하는 듯 싶었습니다. 마당에 웬 갈대가 저리 많냐고 물어봤으니까요. 아내는 몸에 아무 멍도 없었기에 굳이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일이 있은 뒤 여자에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며칠이 지난 어느 날 남편은 기분 좋은 일이 있었다면서 술에 잔뜩 취해서 들어왔습니다. 여자는 슬쩍 갈대 묶음을 바라보면서 긴장한 얼굴로 남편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다정한 얼굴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추운데 감기 들면 어쩌려고 나와 있소. 얼른 들어갑시다.
여자가 깜짝 놀란 얼굴로 쳐다보자 남자가 말했습니다.
멀리서 친구가 찾아왔기에 한잔 마시다 보니 좀 늦었구려. 미안하오.
그러면서 남자는 아내의 손을 꼭 잡았는데 여자는 남편의 마음을 종잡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여자는 남편에게 어제는 왜 자기를 때리지 않았느냐고 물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여? 이렇게 소중한 당신을 때리다니 안 될 말이지.
남자는 별소리를 다 한다면서 아내를 꼭 안았습니다. 남자가 일을 나간 후 여자는 빨래터로 가서 동네 아낙들에게 남편이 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동네 아줌마들은 다행이라면서도 좀 더 지켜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여자가 빨래터를 떠난 뒤 동네 아낙 한 명이 한마디 했습니다.
며칠 지나면 고약한 버릇이 또 나올 거야. 트트.
마을 사람들이 수군거렸지만 이후 남편은 술을 아무리 마셔도 아내를 때리지 않았습니다. 여자 역시 한동안 마음을 조였지만 일 년 정도 되자 이윽고 안심했습니다. 여자는 탁발승을 떠올리며 마음속으로 인사하면서 의문을 품었습니다.
언젠가 그 스님을 다시 뵙게 되면 감사드리고 그 연유를 꼭 여쭤봐야지.
그로부터 며칠 지나지 않아서 그 스님이 다시 찾아와 목탁을 두들겼습니다. 여자는 스님을 보자마자 한 걸음에 달려나왔습니다.
스님, 그동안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어서 오세요.
스님은 여자의 웃는 얼굴을 보더니 좋은 일이 있는 모양이라면서 남자의 술버릇이 여전한지 물었습니다. 여자는 스님께서 시킨 대로 했더니 거짓말처럼 술버릇이 고쳐졌다며 그간 있었던 일을 말했습니다.
그러자 스님은 자신이 한 일은 없고 자비로우신 부처님께서 여자의 착한 마음씨를 아시고 전생의 죄를 사해 주신 것이라고 설명해 줬습니다. 여자는 스님에게 감사 인사를 한 후 궁금해했던 점을 물었습니다.
그런데 스님, 대체 어떻게 해서 남편의 고약한 술버릇이 고쳐진 건가요?
그에 대해 스님은 전생의 업보라고 말해줬습니다. 스님의 말에 따르면 전생에 부인은 농부였고 남편은 매맞으며 일하던 황소였습니다. 두 사람이 현생에서 부부가 되었는데 전생에서 황소가 농부에게 맞은 매의 열 배를 아내가 남편에게 맞도록 인연이 맺어졌습니다. 하여 남편은 술을 마시면 전생의 기억에 빠져서 농부에게 맞았던 회초리로 아내에게 대갚음했습니다. 스님은 그 열 배를 빨리 채우기 위해 여자에게 갈대 다발을 만들라고 권했고, 여자는 갈대 묶음으로 수십 대를 맞았으므로 이제 전생의 업이 모두 끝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설명한 탁발승은 더 이상 남편의 매질은 없을 것이라면서 여자의 행복을 축원해 주었습니다. 여자는 다시 한번 스님에게 감사 인사를 하면서 시주를 넉넉히 했습니다. 이후 부부는 금실 좋은 모습으로 오래도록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합니다. 한편 전생과 관계된 윤회는 본래 무엇일까요? 어원은 산스크리트어 삼사라이고 그 뜻은 빙글빙글 돌다입니다. 세상 사람이 태어나 늙고 죽기를 반복함이 마치 바퀴가 도는 것과 같은 이치이고, 중국에서 이를 번역할 때 바퀴륜 돌회로 써서 회전 반복을 강조했습니다. 전생과 후생은 윤회의 한 부분이지만 필연은 아닙니다. 인도 힌두교에서는 선업을 쌓으면 내세에 존귀한 신분으로 태어나고 악업을 쌓으면 내세에 비천한 신분으로 태어난다고 말합니다. 반면에 불교 창시자 석가모니는 업보가 언제 어떻게 돌아올지 모르므로 항상 공덕을 쌓는 일이 중요하다고 반박했습니다. 또한 불교에서는 윤회는 속박된 상태이고 깨달음을 얻어 해탈하면 다시는 윤회하지 않는다고 강조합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만물유래 전설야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